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오늘도 판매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 아이들은 단품 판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고 문자 주시면요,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멀로 철화 대품 사이즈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쌩얼이 곳곳에 여러 곳에 숨어 있고요. 쌩얼 앞쪽으로는 또 큰 얼굴이 이렇게 있고 철화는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작은 얼굴도 있고요. 중간중간에 작은 얼굴들도 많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상당히 큰 아이인데 20 한 5cm 정도 되고요. 반듯하게 쟀을 때 25cm 정도 나오고 이쪽으로 이게 둥글게 쟀을 때는 한 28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아요. 화분 사이즈가요, 29cm 화분입니다. 29cm에서 30cm 정도 되는 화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실제로 자로 쟀을 때는 26cm로 나오지만 또 실제 크기는 더 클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점점 활착이 되고 자리를 잡으면서 성장을 하기 시작해서 또 이렇게 철화 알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작은 철화 알들이 이렇게 있고요. 중간에서는 또 크게 알이 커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요 아이들이 시간이 흐르고요, 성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작았던 알들도 입장이 커지고 작았던 쌩얼들도 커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물만 예쁘게 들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정말 좋고요. 단단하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멀로철화 왕대품 사이즈고요. 가격은 제가 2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23만원입니다. 두 번째 멀로철화 대품이고요. 이 아이 역시 쌩얼이 큰 얼굴이 이렇게 앞뒤로 자리를 잡고 있고 중간중간에 작은 쌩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철화도 아주 좋고요. 전체 사이즈 이 아이도 25에서 26cm 정도 되고요. 화분 사이즈 입구가요, 29에서 30 정도 되는 화분 사이즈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수형도 예쁘고 이 아이도 사이즈를 키우기보다는 이제 예쁘게 물을 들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요, 가격은 23만원에 동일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만원 멀로철화 대품입니다. 자, 프랭크 호주 원종 프랭크고요. 전체 사이즈 자구까지 쟀을 때는 14cm가 나옵니다. 색깔이 아주 묵은 아이여서 맑고 고운 색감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다육이들은 물이 처음 들었을 때와 또 굳혀져서 오래 묵었을 때와의 색감이 아주 다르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정말 맑은 색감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습니다. 호주 원종 프랭크 가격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만원입니다. 호주 먼디 쌍두입니다. 이 아이 역시 아주 오래 굳혀진 아이여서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16cm 나오고 있고요. 자구도 보시면 색감이 정말 예뻐요. 전체적으로 맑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 먼디, 호주 먼디입니다. 가격 이 아이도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레드 펄이고요. 사이즈는 11cm 나옵니다. 레드펄은 이름처럼 붉은빛을 내는 아이고요. 오래 굳혀지면 라인은 조금 더 진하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펄 10,000원입니다. 로라 클론이고요. 아주 색감이 예쁜 타입의 로라 클론입니다. 전체 사이즈가 12cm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잎장도 약간 넓으면서 색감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보시면 끝에 쪽으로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15,000원입니다. 라조야 자연군생입니다. 수형이 정말 예쁜데요. 이 아이가 엄마고요. 전체적으로 이 앞에 있는 아이들은 자구들인데요. 굳혀진 색감으로 아주 맑은 빛을 내고 있고요. 수형이 정말 예쁜 아이. 전체 사이즈는 15에서 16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너무 예쁜 라조야 가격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엄마 목대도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목대가 정말 좋고 수형 색감이 아주 예쁜 라조야 30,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주피터입니다. 주피터인데 약간 품종이 조금 좋아 보이네요. 자, 사이즈는요 10cm 나옵니다. 사이즈 10cm고요. 주피터 가격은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 15,000원입니다. 자, 링고스타 철화 대품 사이즈입니다. 보시면 이 앞쪽으로 얼굴이 4개가 있는데 이 아이는 눌려서 부러진 게 아니고 눌려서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인데 나중에 햇빛을 보면 또 이렇게 잎장이 벌어질 것 같고요. 보시면 앞에 4개의 쌩얼과 뒤쪽으로 철화가 이렇게 연결이 된 예쁜 수형을 가진 아이입니다. 이 좀 그늘 쪽에 있어서 색감이 물이 들지 않았고 햇빛 쪽을 보고 있는 쪽만 지금 노랗게 물이 들었는데요. 가끔씩 돌려주면서 이렇게 위치를 변경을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고요. 이 아이 전체 사이즈는 20cm가, 철화 사이즈만 쟀을 때 20cm가 되고요. 이 쌩얼 앞쪽의 아이들도 전체 사이즈로 따지면 20cm, 얼굴 하나하나 사이즈는 8cm, 6cm, 5cm, 7cm 정도 됩니다. 전체 사이즈 25cm 정도 되는 링고스타 대품 철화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제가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5,000원입니다. 호주 아이보리 자연군생이고요. 수형이 정말 예쁩니다. 얼굴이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비슷비슷하고요. 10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요 안에 지금 또 자구가 숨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 14cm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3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아이보리 자연군생이고요. 38,000원입니다. 불꽃 자연군생이고요. 요 아이가 엄마고요. 요 나머지 엄마 얼굴이 여기 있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자구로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 사이즈가 14cm 정도 됩니다. 자, 색감이 아주 예쁘고 굳혀진 아이라 얼굴이 다 짤막짤막해졌습니다. 가격은 불꽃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메스트로 3두 군생입니다.
자, 가격은 제가 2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사이즈는 16cm. 엄마 얼굴도 아주 멋지게 생겼고 아이들 색감은 예쁩니다. 그리고 자리가 이렇게 잘 잡힌 아메스트로 가격 2만원입니다. 파키피덤 자연군생이고요. 사두로 분지 중에 있습니다. 입장이 아주 짤막하고 동글동글한 굳혀진 아이, 목대는 하엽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아주 굵은 아이입니다. 수입 들어와서 외두였던 아이가 이렇게 사두로 분지까지 했고요. 얼굴이 이제 완전하게 분지가 되면 전체적으로 목대가 각각 올라오기 때문에 정말 멋진 작품 만드실 수가 있고요. 전체 사이즈는 14cm 나오고 있습니다. 사두 파키피덤 가격은 이 아이는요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만원입니다. 스왑의 오렌스 철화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쌩얼이 있고요. 뒤쪽으로 쌩얼이 있습니다. 앞쪽으로도 있고요. 가운데로 이렇게 철화가 아주 예쁘게 잘 엮여져 있고 전체 사이즈가 12cm 정도 나옵니다. 12cm 정도 나오는 스왑의 오렌스 철화 가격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입니다. 레드타이거 마리아 묵은둥이고요. 전체 사이즈 16cm고요. 앞에 자구가 하나 예쁘게 달려있네요. 가까이 보시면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요, 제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만원입니다. 자, 오늘 판매 영상은요 여기까지고요. 보시고 문자 주시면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5만원 미만은 택배비 4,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